지난 위클리부톡에선 일월 십일 부동산 대책 중 전세 사기와 관련해 다뤄봤습니다. 오늘은 수요 활성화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대책에서 정부는 패스트트랙 도입을 공언했습니다. 준공 삼십 년만 넘으면 안전진단 없이 추진위원회나 조합을 먼저 설립하고 안전진단은 사업계획 승인 전까지만 받도록 법 개정을 추진합니다. 현재 절차로 안전진단이 끝난 뒤 추진위와 조합 구성이 가능했지만 개선된 절차에 따르면 정비구역 지정과 추진위, 조합 설립 추진이 병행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 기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됩니다. 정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십 년 이상 된 아파트 백칠십삼만 가구 중 칠십오만 가구의 재건축이 목표라 합니다. 패스트트랙 도입으로 혜택을 볼 지역은 어디일까요? 노원구, 강남구, 강서구, 도봉구 등의 노후단지가 수혜를 볼 전망입니다. 특히 노원구는 삼십 년 이상 노후주택 비율이 무려 사십칠 점 일 퍼센트로 서울에서 가장 많은 노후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정비업계에선 재건축보단 재개발 시장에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봅니다. 재건축은 이미 일삼 대책에서 규제가 크게 완화되었으며 정부에선 노후도 요건을 완화해 정비구역 지정이 가능하게 할 계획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은 노후도 요건이 전체 건축물 중 삼분의 이 이상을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요건을 충족하기 쉽지 않았습니다. 이번 개정을 통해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완화하였으며 이에 정부는 재개발을 통해 공급 목표치를 이천이십칠 년 기준 이십만 가구로 설정하였습니다. 하지만 파격적인 개정 사안이라고 해서 묻지마 투자를 하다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. 재건축 안전진단 폐지는 빨라야 올해 연말에 법 개정이 논의될 것이라고 하며 여소야대 등의 상황을 감안했을 때 사월 총선 전 법안이 처리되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전망입니다. 따라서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면서 계획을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.